땅을 더럽힐 자격이 없다.
오케이. 자, 자, 뒤에 잘 쓰세요.
치료가 필요해.
자, 안으로 들어오시고 줄 걸려요. <clears throat> 자, 한 점에. 자, 이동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자, 달징 자리 잡아주시고, 오케이, 힐 들어간 다음에.
나약한 영혼, 프로즌의 힘에 두려워하지.
자, 이번 모여라 때 힐에 들어간다는 공 써주시면 돼요. 자, 슬슬 이동.
함께 모여서 데미지를 나누세요.
자, 시간 나옵니다. 오케이. 자, 안으로 들어오세요. 자, 한 점에 보여주세요. 자, 이동. 좋아요. <clears throat> 예, 려원님 궁 돌았죠?
나약한 영혼, 프로즌의 힘에 두려워하지.
자, 달징 보시고. 이번에 려원님이 궁 쓸게요.
함께 모여서 데미지를 나누세요.
모여라. 네, 자, 다음 시야. 오케이, 자, 안으로 들어오시고. 한 점에 보여주세요. 자, 이동. 그 다음에. 오케이, 쫄. 자, 세줄 장판도 날라가요. 잘 피하세요.
네, 일어나시고. 네. <clears throat> 자, 빙벽 나옵니다. 빙벽. 자, 세 갈래 나오니까 붙지 마세요, 영혼들. 네. 자, 모여라 나오니까 왕검님 궁 써주시고, 모여라 걸리신 분 약간 뒤쪽으로 자리 좀 잡아주세요.
함께 모여서 데미지를 나누.
모여라. 왕검님 궁. 네. 자, 시야. 네, 자, 안으로 <clears throat> 모이세요. 줄 걸릴 거예요. 네, 줄 한 점에 삐져나가지 마시고. 달, 달, 이거 어글, 어글. 머리, 머리, 머리. 머리 돌려주세요. 자, 달자님 일어나시고.
이것은 작은 실패에 불과합니다.
피 채우는 패턴 나올 거예요.
나약한 영혼은 프로즌의 힘에 두려워하지.
자, 모독 이동하시고. 자, 모독 나오고 나서 세 갈래 장판 나옵니다. 자, 죽지 마세요. 말씀드렸어요. 세 갈래 장판. 모독 후에. 자, 피하세요. 네. 자, 다시 빙벽 나옵니다. 빙벽. 자, 세 갈래 장판 또 나와요. 피하시고. 자, 뒤에 잘 자리 잡아주세요. <clears throat> 힐이 들어간다님 이번에 궁 쓰실 거고, 모여라 때.
함께 모여서 데미지를 나누세요.
네, 모여라. 뒤에, 뒤에 모여라 보세요. 그냥 누워 계세요. 자, 시야 빠지시고. 네, 자, 안으로. 줄. 한 점에 모여주세요. 네, 자, 피 채우는 패턴.
나약한 영혼, 프로즌의 힘에 두려워하지.
자, 모독자들 이동해주시고. 자, 세 줄 나옵니다. 아, 죽는다. 자, 피하세요. 아하이. 말씀을 드려도 죽으시면 어떡합니까? 자, 빙벽 부수시고. 자, 세 줄 또 나와요. 세 줄, 세 줄. 영혼 찾아오시고. 자, 이번 모여라 때 어- 려원님 궁 쓸 거예요.
함께 모여서 데미지를 올리세요.
자, 려원님 궁 쓰시고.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씨앗 나옵니다. 쫄도 나와요. 씨앗. 씨앗 먼저 빠지시고. 왕검님 궁 한번 써주세요. 네, 쫄. 네. 쫄만. 그래서. 자, 일, 이 파티 분들 삼, 사로 가실 때 고리형 장판, 그리고 세 줄 장판 다 조심하세요. 어, 고리형. 삼, 사 파 쫄. 오케이. 자, 이제 이거 급하게 움직이지 마세요. 움직이는 방향대로 갑니다. 자, 공격 부숴주시고. 세 줄 나오니까 붙지 마세요. 네. 자, 영혼 찾으러 가시고. 뭐라, 이거 공 쓰셨네? 자, 그, 씨앗 나올 거예요. 씨앗, 씨앗, 씨앗 어니까 뒤에 원딜분들 뒤에 잘 보세요. 어는 거, 얼음 좀 부숴주세요. 자, 얼음. 옆쪽에 얼음, 저도 얼어 있어요. 옆쪽에 원딜분들, 얼음 타겟. 아이고, 너무 <clears throat> 아, 모독 나와요, 이거.
치료가 필요해. 나약한 영혼, 프로즌의 힘에 두려워하지.
채우고. 모독은 모이지 마시고, 최대한 그쪽 방향 가, 가셔, 멀리 가셔가지고 까세요. 들리신 분들. 모독.
자, 빠져나오시고. 이십 초 남았네. 그래도 삼십오 퍼센트까지 가긴 했네요. 오래 걸리네요. 이거 한 번, 한 번 한 번. 광폭은 몇 번에 나오려나? 수고하셨어요.